자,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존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상은 요것들 전부 십 강까지 저는 다 달려볼 겁니다. 십 강까지 전부 달려볼 거예요. 어, 뭐 구 강에서 어중간하게 멈추지 않습니다. 팔 강 어중간하게 멈추지 않습니다. 터지면 터지는 거고 십 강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성기 듣고 오신 분들 다음부터는 확성기 안 듣고 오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어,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가봅시다. 가자! 방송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는 화면이 멈춰가지고 이천삼 년도에 일곱 살이었다 쳐도 어, 이십 대 후반이어야 돼요. 지금 이십 대 초반이 이 게임을 하고 있을 일은 없어. 뭐 신규 우연히 들어오신 분들이 아니고서야 절대 이십 대는 없어. 처음 게임할 때 캐시를 할 돈도 없을 뿐더러 하려면은 부모님의 그 승인이 있어야 되거든. 아니면은 엄마 몰래 아빠 몰래 이렇게 그걸 결제를 하려 해도 그 결제 내역이 뜬단 말이지, 옛날에는. 어, 그리고 통화요금에 뭐 부가세 뭐 따로 별도세인가 뭐 뜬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안 돼. 아, 그치. 진짜 옛날에는 유선전화를 몰래 해가지고 그 확인전화, 네 맞습니다, 일 번 일 번 해갖고 막 하면은 돈 나갔어. 그리고 다음 달 이제 핸드폰 그거 할 때 그 전화세 나올 때, 야 이거 뭐야, 나밖에 없거든 그것을 할 사람이. 그럼 막 불려가가 막 핑계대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도 결국에는 혼나. 손주 다섯 살, 이야 행복하겠다. 미운 네 살 지나서. 야, 효, 효자손은 좀 심한 거 아닙니까? 효자손 겁나 아픈데 그거 나무인데 그 단단한데 얇아가지고 그 겁나 아파. 그 뭐지? 널찍한 부분으로 맞으면은 따끔함이라 해야 되나? 그 짜릿하다 해야 되나? 그, 아니 짜릿하다 변태 같고 그 저리다 해야 되나? 손, 손이 막 따끔따끔거려. 아니 세로 부분으로 딱 맞으면은 그거는 오금이 저린다고 하지. 좁은 면으로 딱 맞잖아, 손 어딘가를. 그러면은 순간 이게 따끔따끔하다가 아니고 그냥 온몸에 전율이 쫙 흐르면서 갑자기 오금이 저려. 어, 나의 깊숙한 신경세포를 자극하는 느낌? 그래서 효자손은 어떻게 맞아도 아파. 그리고 지금은 유료화는 풀었지만 대도하는 그 아주 깨같은 황금상자 이벤트, 뭐 말 같지도 않은 이벤트, 그냥 캐시 아이템 판매인데, 어, 이벤트란, 이벤트라는 그 이상한 name tag만 붙여놓고 그냥 얘는 팔 강 가도 미끄러지잖아. 자, 일단 기초 작업 다 끝냈거든요. 자, 칠 강 다 갔으니까 이제 지금부터 메인 게임이에요. 룬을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룬 전부 넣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 현재 그 이벤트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팔 강을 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일 겁니다. 지금은 무조건 그냥 성공한다고 보시면 돼요. 룬 두 개 다 넣으면은 그냥 무조건 팔 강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뭐 물론 실수할 수는 있겠지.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 근데 거의 뭐 그냥, 그냥 무조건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무조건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무조건 갑니다. 막 실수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보시다시피 이런 확률입니다. 아, 느낌 쎄하다. 순간 느낌 확 쎄했거든. 아니네. 아, 잠깐만, 애식톤 언제 넣지? 애식톤, 아, 지금 넣어보자. 아니다, 아니다. 한 번만 더 넣자. 아니다. 한 번만 더 넣, 아, 한 번만 더 넣, 아이, 아, 이, 이 녀석 넣자. 아니다, 아니다. 아, 야, 얘도 붙네. 아이씨, 언제 넣어야 되노, 애식톤. 아, 저 애식톤 언제 넣냐. 아, 애식톤 넣을 타이밍을 못 잡겠네, 이거. 아, 애식톤 넣을 타이밍 마지막은 아닌데. 아, 참만. 이번에 애식톤인가? 넣어볼게요. 아, 느낌 쎄. 아니다. 아이, 그러지 마. 아, 됐다. 팔 강. 됐다, 됐다, 됐다. 안 터졌다, 안 터졌다. 됐다. 자, 얘기했죠, 제가? 어, 재련 이벤트 할 때는 black and white 넣으면은, 어. <laughs> 와, 마지막에 넣었으면 터졌다. 와, 소름 돋는다. 아, 마지막은 아니라고 했는데 진짜 마지막은 아니었다. 와. 자, 팔 강 갔고요. 구 강 갈게요. 구 강 갑니다. 오! 오! 영상, 에이, 영상은 주, 어떻게든 뽑아. 조회수가 안 뽑히겠지만 영상은 뽑지. 시작은 너다. 근데 항상 시작은 마법사부터지. 호야, 구 강. 호! Yes! 아니, 좋아하면 안 되는데.
오! 쫄깃쫄깃해. 구강! 아, 잘 붙는다, 잘 붙어. 그만 붙. 아하! 야, 이번에도 마지막은 아니거든? 지금, 아, 쎄한데 느낌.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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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Yes! Yes, come on! Yes, come on! Come on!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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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Hey, come on! 저 <laughs> 전부 구강! 우후! 자, 이제 십 강 갑니다. 역시 시작은, 아, 이건 룬 넣어야 되지? 그 골드 룬이 없기 때문에 그냥 direct로 갈게요. 구 강까지 온 거는 너무너무 고마운데, 야, 골드 룬이 없는 게 너무 아깝다. 간다! 제발. 아, 그치, 역시. 하... 마지막인데 감정이라도 시켜줄게. 에이치피 삼 퍼센트, 공격속도. 아, 자, 골드룬 없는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아... 갈려나? 어? 아, 실패구나. 하... 제발 십 강 붙기를. 화이팅! 첫! 터질 각이라고? 야, 재련 이벤트여도 십 강은 안 되는구나. 이건 한번 해볼까? 라딕스 구 강이거든요. 어차피 제가 지금 십 강을 하나 들고 있기 때문에 어, 구 강 마지막으로 하나 질러볼게요. 안 된다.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와, 구 강까지 진짜 잘 붙네.